나이가 들면 배움은 끝난다고 생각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늦었다고 말하지만 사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순간 우리는 여전히 살아있음을 느끼게 되죠. 육십 대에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한 분이 있습니다. 처음엔 손가락이 잘 따라주지 않아 좌절하기도 했지만 한 곡을 완주했을 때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죠. 칠십 대에 영어 공부를 시작한 분도 있습니다. 알파벳조차 낯설었지만 손주에게 영어로 인사할 수 있었을 때 그 미소는 세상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팔십 대에 그림을 다시 그리기 시작한 분. 붓을 드는 손은 느려졌지만 그림 속에는 젊은 날 못지않은 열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배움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배움은 세상과 연결되는 다리이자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열쇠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배우면 손주와 더 깊이 소통할 수 있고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과 더 가깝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 새로운 언어를 배우면 여행의 즐거움은 두 배가 되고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과의 대화도 한층 깊어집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배움에는 끝이 없습니다. 오늘의 작은 도전이 내일의 큰 기쁨이 되니까요. 배움이 있는 한 우리는 언제나 청춘입니다. 오늘 당신은 무엇을 새롭게 시작하시겠습니까?